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뉴스 수프로입니다. 오늘은 소닉 에스브이엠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소닉 에스브이엠이 사백팔십팔 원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고가는 사백구십팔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지금 거래대금 보시게 되면은 상당히 양호하게 많이 나오고 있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업비트에 신규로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종목입니다. 자, 올해 일월 팔일 날 신규로 상장을 했죠. 자, 그런데 상장을 한 다음에 상장빔을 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계속해서 하락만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에 물려있는 분들, 자, 상당히 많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이제는 더 이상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이 종목은 거래 대금 자체가 상당히 나오지 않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거래 대금이 붙어주면서 올라가고 있다. 자, 이거는 어떤 얘기냐면 돈이 계속해서 쏠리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지금 이 시간에 이 정도 거래량과 거래 대금으로 자, 십육 퍼센트 가까이 올라간 거면요. 늦은 저녁 시간대가 되면은 더 많은 자금이 이쪽으로 쏠리면서 상당히 강력한 슈팅이 나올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저녁만 하더라도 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자, 이렇게 큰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려요. 자, 근데 지금 바로 들어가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이 종목 같은 경우 한 시간 봉으로 볼게요. 자, 한 시간 봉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갑작스럽게 쭉 끌어올렸죠. 자, 모든 종목이도, 모든 종목이 바로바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자, 여기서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끌어올렸다가 어때요? 눌러주고 그 다음에 또 올리고 눌러주고 올리고, 자, 이런 모양이 나오죠. 여기서 눌림목 구간이 한번 나올 거예요. 우리는 그때 들어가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느 구간에서 자, 매수 타점을 잡고 진입해야 되는지, 어느 구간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세력들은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어요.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실 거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한 번씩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유튜브 영상 하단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링크가 있죠. 여기 타고 들어오시게 되면은 제가 운영하는 공개 정보방이 있어요. 여기서 소닉 어느 구간에서 진입하는지, 어느 구간에서 매도하는지 요거에 대해서 상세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많은 종목 중에서 왜 소닉 에스브이엠에 대해서 말을 하느냐. 자, 최근에 업비트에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신규로 상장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어떤 움직임을 보였냐면, 자, 모두 다 이렇게 상장할 당시에 올렸다가요.
큰 폭으로 떨어뜨렸어요. 신규 상장 종목들 보시게 되면은 대부분 다 이 모양입니다. 자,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무브먼트 있죠. 자, 무브먼트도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을 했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상장할 당시에 끌어올렸다가 어때요? 이렇게 내려갔죠. 자, 대부분 업비트 신규 상장 종목들이 요런 모양이에요. 자, 근데 신규 상장 종목들은요, 특별한 패턴이라는 게 있습니다. 패턴. 자, 어떤 패턴이 있냐면, 자, 보세요. 자, 이거는 빨리 올린 거예요. 솔레이어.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이렇게 상장비 쌌다가 눌러주고 어때요? 이렇게 올렸죠. 이렇게 계속해서 올라갔어요. 자, 여기서 주목해서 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 바로 여러분들 요 상장할 당시에 어디까지 이 봉을 형성했느냐예요. 자, 보시면은 이 봉을 뚫어주니까, 여기서 뚫어주니까 어때요? 여기서부터 엄청난 슈팅이 나왔죠. 자, 이런 움직임을 이제 소닉 에스브이엠이 보여줄 거다라고 저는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한번 드리프트 볼까요? 자, 드리프트 같은 경우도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 종목, 자, 상장비 쏜 다음에 계속해서 하락했죠. 자, 업비트에 신규 상장한 종목들 대부분이 다 이런 모습이에요. 자, 이 종목도 이제 시작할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올릴 거예요, 지금. 그리고 여기 돌파하는 순간 여기서부터 더 가는 거예요. 자, 소닉 에스브이엠은 이제 밑바닥을 다지고 시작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기사를 하나 보시게 되면은 소닉 에스브이엠이 사십팔 일째 자, 박스권에 갇혀있다. 자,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바닥을 다졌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 소닉 에스브이엠의 자, 티브이엘, 자, 이 티브이엘을 보시게 되면은 자, 이 파란 색깔 라인이 티브이엘이요. 자, 어때요? 계속해서 올라가죠. 자, 이 티브이엘이 올라간다라는 건 사용자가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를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실적이 어떻습니까? 좋아질 수밖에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소닉 에스브이엠이 움직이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리고 불장을 보여주기 전에 이렇게 신규 상장 종목이 펌핑을 시킨 다음에 세력들이 어때요? 자, 빠져나옵니다. 우리는 요거를 이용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근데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지만 여기서 바로 올라가는 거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한번 눌러줄 겁니다. 우리는 요 구간에 들어가서 수익을 극대화하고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지금 차트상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보시면요. 자, 이 노란 색깔이 육십 일선, 그리고 요 초록 색깔 보이나요? 요게 십사 일선, 그리고 빨간 색깔이 칠 일선이에요. 검정 색깔이 뭐예요? 볼린저 밴드 중단.
지금 칠 일선, 십사 일선, 육십 일선 중단이 만났습니다. 그리고 칠 일선이 치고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자, 상승할 때 나오는 전형적인 특징이 나왔어요. 바로 골든 크로스가 발생을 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반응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이 골든 크로스가 나왔는데 거래 대금이 터지지 않았다. 자, 이거는 다시 죽을 확률이 높아요. 근데 지금 소닉 에스브이엠은 거래 대금을 터트려주고 있다. 굉장히 좋은 신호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나 절대로 함부로 아무 구간에서나 진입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 구간에서만 매수가와 비중을 두고 진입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있죠. 자, 요거 타고 들어오시게 되면은 제가 운영하는 공개 정보방, 공개 카톡방, 텔레그램방, 자, 여기서 소닉 에스브이엠 뿐만 아니라 자, 리플, 그리고 어, 그 밖에 단타 종목들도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면 굉장히 재미있게 자, 코인 시장 투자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응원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